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최근 윤여정 배우가 또 한 번 할리우드를 울리고 웃기며 뜨거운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미나리에 이어 애플티비 시리즈 파친코로 전 세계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는 윤여정 배우는 얼마 전 오스카 수상식에 남우조연상 시상자로 참석해 위트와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현재 전 세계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오히려 논란을 일으킨 미국인 시상자와 너무 비교된다, 화법이 너무 멋지다 라며 난리난 상황입니다. 할리우드 톱스타들까지 사로잡아버린 윤여정 배우의 화법, 그 유쾌한 입담에는 사실 사려 깊은 배려심이 가득했기에 더욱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I'm very happy to be back in Hollywood. I'm not a Hollywood person, <laughs> but my mother used to say, you reap what you sow. I should listen to my mom. <laughs> Last year, I was complained about mispronouncing my name publicly. And I'm so sorry <laughs> uh, because I've looked at the nominees of the incredible... <laughs> Now I have to pronounce. <laughs> Please forgive me <laughs> in advance.
윤여정 배우가 처음 시상대에 올라가 건넨 말은 바로 놀랍게도 사과의 말이었던 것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아주 사소한 일화이며 위트 있는 인사말이었지만 윤여정 배우는 농담과 인사말조차 남을 헐뜯는 내용이 아닌 자신을 반성하고 사과를 전하는 따뜻한 메시지를 담고 있었죠. 특히나 이런 윤여정 배우의 품격은 이번 오스카 시상식에서 논란을 일으킨 코미디언 크리스 락의 행동과 비교되며 이렇게 아름다운 시상자와 오스카 역사상 최초로 뺨을 맞은 끔찍한 시상자라니 정말 비교되네요 등의 반응을 낳고 있는데요. 시상식 진행을 하던 크리스 락은 지병으로 인해 머리를 밀어야 했던 윌 스미스의 아내에게 머리카락에 대한 농담을 던졌고 이를 참지 못한 윌 스미스에게 뺨을 맞았는데요. 물론 윌 스미스의 폭행을 정당화할 수는 없지만 악의가 없었다고 해도 남의 아픈 부분을 불필요하게 언급한 크리스 락도 비판받고 있습니다. 반면에 윤여정 배우는 위트를 곁들였지만 오히려 자신을 한 차례 더 돌아보며 반성하는 겸손함을 보였으며 상대방에게 배려를 구하는 따뜻한 농담을 던졌기에 더욱 빛났다는 것입니다. 이후 수상자 발표와 수상소감에서도 윤여정 배우의 배려심과 사려 깊은 모습은 이어졌는데요.
Here are the nominees for performance by an actor in a supporting role. And the Oscar goes to uh, No, not Minari.
수상자 발표할 때도 마치 자신의 수상인 것처럼 떨려하며 외마디를 뱉은 윤여정 배우. 진심 어린 리액션에 헐리우드 배우들이 모두 웃음을 터뜨리자 위트 있게 미나리는 아닙니다 라며 맞받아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그 이후 시상자인 윤여정 배우가 호명을 하지 않고 침묵했다는 것인데요. 이는 바로 아카데미 역사상 최초로 청각장애인이자 농인 배우인 트로이 코처가 수상의 주인공이었기 때문입니다. 윤여정 배우가 수화를 하며 잠시 침묵하자 잠시 의아해하던 동료 배우들은 곧 그 의도를 알아차리고는 oh my god이라며 놀라기 시작하더니 뜨거운 환호를 보냈습니다.
No, not Minari. Troy Kotsur.
순간이 해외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올해 오스카 최고의 명장면이라는 평이 많았는데요. 시상자인 윤여정 배우가 우리 모두에게 코다의 순간을 선물했네요. 그녀의 이 아름다운 행동은 모두가 알 필요가 있어요. 와, 저 눈물 흘리고 있어요. 윤여정 배우의 수화는 너무 감동이네요. 그녀가 뭐라고 한 건가요? 저도 알고 싶어요. 윤여정 배우가 트로이의 이름을 수화로 호명했어요. 와, 윤여정 배우가 말로 하기 전에 트로이의 이름을 수화로 전했다니 전혀 몰랐어요. 정말 아름다운 순간이었어요. 정말 감정이 벅차오르고 자랑스럽더라고요. 충분히 받아야 할 상이었습니다. 올해 오스카에서 최고의 명장면이었습니다. 윤여정 배우의 수화 너무 아름다웠어요. 트로이도 멋졌고요. 정말 훌륭한 사람들입니다. 올해 오스카 중 유일하게 좋은 장면이었어요. 윤여정 배우는 무대에 올라선 트로이 코처에게도 수화로 축하를 전하고 웃으며 손을 꼭 잡아주며 감동을 더했는데요. 그러나 곧 트로이 코처 배우가 트로피를 어디 둘지 고민하는 듯하자 윤여정 배우는 단 일 초 만에 재빠르게 트로피를 다시 들어주었죠. 처음에는 윤여정 배우가 장난으로 트로피를 주었다가 뺏는다고 생각한 동료 배우들이 웃음을 터뜨렸지만 사실 이는 수화로 수상소감을 이야기해야 하는 그를 위한 따뜻한 배려였습니다. 이는 그간 트로이 코처 배우를 오래 알아왔을 헐리우드 소속 배우들보다도 오히려 더 세심하고 사려 깊은 모습이었기에 해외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극찬이 쏟아졌습니다. 윤여정 씨는 정말 훌륭한 배우입니다. 이렇게 우아하고 편안한 비미국인 오스카 수상자를 보다니 너무 신선합니다. 미스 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앞으로도 멋진 작품 계속해주세요. 그녀가 이야기하는 방식이 너무 좋아요. 윤여정 배우는 완전히 넘사벽 클래스 배우입니다. 완벽하게 프로페셔널하고 완벽하게 친절하네요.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봐야만 해요. 오스카 역사상 가장 멋진 순간 중 하나입니다. 윤여정 배우는 최근 파친코 방영과 관련하여 켈리 클락슨이 진행하는 토크쇼에도 출연하고 각종 인터뷰에도 출연하는 등 미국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본업인 연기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물론이며 이번 오스카처럼 특유의 따뜻함으로 사람들을 울렸다가도 토크쇼에서는 위트 있는 입담으로 진행자까지 빵 터지게 만들었죠.
Is it true that a psychic told you that you would find your soulmate at ninety-six years old? I have two things. One, you gotta wait till you're ninety-six to find this person.
Yes, yes.
And then two, congratulations. You're gonna make it to at least ninety-six.
Finally.
I'm like, that's amazing.
Yes. Actually, I asked him, do you think I can recognize his real soulmate at age ninety-six? Age ninety-six, maybe I get Alzheimer or the senile.
<laughs> My God.
How can I recognize him, his soulmate? That was my uh, question.
Like, I hope I... That's amazing. I just love that psychic. <laughs> I'm like, who tells someone that? That's amazing. Um,
해당 토크쇼를 본 해외 네티즌들 역시 또 한 번 반했다며 열렬한 팬심을 보냈는데요. 이 아름다운 여성은 전설입니다. 그녀는 평생 이뤄낸 업적에 대해서도 상을 받아야 해요. 정말 놀라운 인터뷰입니다. 윤여정 배우는 너무 따뜻한 사람 같아요. 옆에 앉아서 그녀의 인생에 대해 평생 듣고 싶어져요. 점쟁이에 대한 반응이 너무 웃겼어요. 와, 윤여정 배우는 미나리에서 진짜 놀라웠어요. 파친코에서 그녀를 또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윤여정 배우는 정말 훌륭한 배우입니다. 매번 그녀의 작품을 볼 때마다 그녀는 배역에 녹아들어서 저를 울려버리고는 하죠. 저 그냥 윤여정 배우한테 사랑에 빠져버린 것 같아요. 작년 오스카 수상 소감 들어보셨나요? 안 봤다면 꼭 보세요. 또 반할걸요? 저 방금 봤는데 완전 더 빠져버렸어요. 넷플릭스에 있는 한국 드라마 디어 마이 프렌즈에 윤여정 배우가 나오는데 거기서 그녀는 정말 멋져요. 등 아예 덕질을 하며 윤여정 배우 출연 영상과 드라마를 서로 추천하는 이들도 등장했습니다. 윤여정 배우는 한국에서 이미 명배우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었지만 여전히 소탈하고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며 전 세계적으로도 팬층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한마디 말과 한 번의 행동으로도 따뜻함을 전하는 윤여정 배우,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